안녕하세요. 삼십 대 중반의 수도권에 사는 평범한 여자랍니다. 최근에 이직해서 일에 적응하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어요. 퇴근길 지하철에서 이곳의 사연을 들으면서 한 시간 되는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잘 보내고 있는데요. 얼마 전 이혼을 해서 여러분께 제 이야기도 한번 해보고 싶어 사연을 신청했어요. 어린 시절부터 큰 사건 사고 없이 무난하게 살아왔기에 이런 천진알벼락 같은 일이 생길 거라곤 상상도 못했는데 말이죠. 얼마나 기가 막히는 일을 겪었는지 한번 들어주시길 바래요. 삼십 대 초반에 소개팅으로 남편을 만났어요. 그동안 여러 번 소개팅을 했지만 번번이 실망만 하던 차에 만난 꽤 훈남인 남편에게 제 쪽에서 먼저 호감이 생겼고요. 그래서 먼저 데이트 신청도 했고 그렇게 여러 번 만나다가 일 년 정도 사귀게 되었죠. 사귀고 난 후부터는 남편이 얼마나 다정하고 세심한지 작은 배려 하나에 감동한 적도 참 많았네요. 그만큼 여자를 잘 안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선천적으로 친절한 사람이라고 해야 할까요? 정말 다정하게 잘 대해줘서 바람둥이가 아닐까 의심한 적도 있었네요. 하지만 직장도 탄탄하고 저만 위해주는 모습에 반해 이 남자와 결혼하고 싶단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나이가 차면서 남편이 언제 프로포즈를 할지 은근히 기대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프로포즈를 받게 되었을 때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그때까지만 해도 장밋빛 결혼 생활이 펼쳐질 줄만 알았네요. 저한테는 고등학교 때부터 친하게 지낸 친구가 세 명 있어요. 십오 년 넘게 사총사로 친하게 지내면서 서로의 모든 비밀을 다 알고 있는 진짜 친구들이죠. 결혼 소식도 당연히 이 친구들에게 가장 먼저 알렸고요. 그리고 청첩장을 줄 겸 미리 예비 신랑도 소개할 겸 남편과 함께 저녁 식사 자리를 마련했어요. 저를 가장 잘 아는 친구들인 만큼 결혼할 남자를 보여준다는 게 은근히 긴장이 되더라고요. 어머, 우리 은영이 성공했다, 성공했어. 남편 될 분 너무 훈남이시고 키도 크시고 멋지시네요. 그러게. 그리고 듣던 대로 엄청 다정하시다. 우리 남편에게선 절대 볼 수 없는 모습인데? 과찬이십니다. 저야말로 은영이 친구분들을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결혼해서 살아봐야 아는 거지 뭐. 벌써 유난이야? 결혼은 조용히 하는 게 좋아. 나 보고도 이렇게 유난이니?
야, 최민아, 너 왜 좋은 분위기 흐리고 그래? 너야말로 돌싱이라고 유세야? 아이쿠, 아픔이 있으신 분 앞에서 우리가 너무 깨소금 볶았나 보다. 자자, 우리 웃으면서 넘어가요. 제가 오늘 팍팍 쏠 테니까 많이 드세요. 미나 때문에 분위기가 싹 가라앉았는데 남편이 열심히 분위기를 띄운 덕분에 자리는 좋게 마무리가 됐어요. 미나는 결혼했다가 일 년 만에 남편과 이혼하고 돌싱이 됐는데 그때부터 좀 시니컬하고 비관적으로 변했더라고요. 아무래도 아픔이 있는 친구니까 하고 그냥 두고 봤었는데 그날 하는 행동을 보니 화가 솟구치더라고요. 그래도 처음에는 자리가 자리인 만큼 그냥 넘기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차를 가져오기를 기다리는 그 사이에 또 시비 아닌 시비를 걸더라고요. 너 진짜 저 남자랑 결혼할 거야? 너무 바람둥이에 제비 냄새 난다고 생각하는 건 나뿐이야? 저렇게 다정한 남자 좋아하다가 너 인생 망쳐. 야, 최민아, 너 아까부터 너무하다는 생각 안 해? 친구가 결혼한다는데 축하는 못할 망정 왜 악담이야? 왜 모든 사람이 너처럼 이혼할 거라고 생각해? 어? 넌 왜 사람 아픈 데를 찌르는데? 나는 너 걱정돼서 조언해주는 건데 너야말로 너무 과민 반응 보이는 거 아니야? 네 그런 반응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봐. 너도 속으로는 불안하고 이런 생각을 해봤으니까 내 말에 더 화가 나는 거라는 걸 알게 될걸? 이혼녀로서 내가 촉이 쎄해서 말해주는 거니까 이 결혼 다시 생각해봐. 사실 남편이 너무 다정해서 다른 여자들한테도 이렇게 행동하는 건 아닐까 걱정해 본 적이 있어서 그런지 자꾸 친구의 말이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이미 식장까지 예약한 마당에 친구의 말 한마디에 결혼을 엎을 여자가 어디 있을까요? 지금 생각하면 이때 결혼을 안 했다면 제 인생도 나락으로 가진 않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들지만 말이죠. 그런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 친구는 결혼식에 와서 축의금도 내고 축하는 해주더라고요. 그렇게 결혼을 했고 아주 깨가 쏟아지는 신혼생활을 했어요. 지금 돌이켜보면 신혼 일 년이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때였던 것 같네요. 지금도 시부모님은 좋은 분들이었다고 인정해요. 존중해 주시려는 게 항상 보였고 제가 부담될까봐 연락도 잘 안 하실 정도였거든요. 남편도 자상하고 시부모 복도 있다면서 친구들이 얼마나 부러워했는지 몰라요.
넌 진짜 괜찮은 남자 만난 거야. 남편 연봉도 높고 훈남이지. 거기다 시집살이도 없으니까 진짜 시집 잘 갔다야.
맞아. 미나 그 기집애 네가 부러워서 괜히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행복하게 잘 살아.
다른 친구들이 좋은 말과 격려를 많이 해줬는데요. 이 친구들은 이혼할 때도 곁에서 정말 많이 도와줬기도 해요. 아무튼 그렇게 행복할 것만 같았던 결혼 생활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조금씩 삐걱대기 시작했어요. 너무나도 사람 좋고 누구에게나 자상한 남편 때문이었죠. 회사에서도 인기가 어찌나 많은지 무슨 각종 소모임에 동기 모임에 참 바쁘게 살더라고요. 결혼한 뒤로 칼퇴근하는 걸 본 적이 없네요. 항상 동기 누구랑 만난다, 무슨 배드민턴 모임이다, 동기 모임이다, 사수 모임이다 하면서 밤 열한 시가 훌쩍 넘어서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도 한창 신혼일 때는 주말에는 잘 나가지 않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는 슬슬 눈치를 보며 주말에도 무슨 모임에 가야 한다고 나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도 아직 신혼이었기도 하고 남자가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그럴 수도 있지 하면서 이해해 보려고 했어요. 그리고 남편이랑 같이 주말에 데이트하려고 혼자 계획도 열심히 짜서 데리고 나가려고 노력도 했고요. 근데 웃긴 건 같이 있어도 핸드폰만 들여다보고 대화는 별로 안 하고 투덜거리기만 한다는 거였죠. 아, 더워 죽겠는데 무슨 한강이야. 집에서 에어컨 틀어놓고 시원하게 티비나 보지. 아, 가자 가. 아니, 여기서 돗자리 깔고 뭔 청승이야? 지금 가을인데 뭐가 더워? 날씨도 딱 좋은데. 나 자기랑 한강 와서 얘기도 하면서 치킨도 먹어보고 싶었단 말이야. 이런 건 연애할 때 하자고 했어야지. 결혼하고 이게 뭔 개고생이야? 난 말이야, 이런 거 딱 싫어해. 아, 빨리 가자. 나 저녁에 약속 있어. 뭐? 오늘 나랑 하루 종일 같이 있자고 했더니 뭔 또 약속을 잡아. 내가 진짜 참고 참았는데 한마디 해야겠어. 도대체 주말마다 누굴 그렇게 만나는 거야? 자기한테 나는 도대체 뭔데? 이제 다 잡은 물고기라 이거야? 아, 또 왜 그래? 아니, 오늘은 우리 부장님이 글쎄 나만 특별히 부르셔서 한잔하자고 하시네. 그 부장님 눈에 잘 보여야 다음에 승진도 빨리 할 수 있어. 다 우리 가족이 잘 되려고 하는 거니까 이해해. 아, 빨리 가자고. 나 저녁에 치킨 먹을 거라 지금 먹기 싫어. 그렇게 말하더니 결국은 저만 놔두고는 쌩하고 가버리는 거 있죠. 그때 허겁지겁 돗자리를 개서 남편을 따라갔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저도 진짜 바보 같았네요.
그딴 인간 신경 안 쓰고 저 혼자 즐겼어도 되는데 말이죠. 더 웃긴 건 그렇게 혼자 핸드폰을 보면서 실실 쪼갠다는 거예요. 슬쩍 보면 허구한 날 단체톡이며 그룹 모임 메시지였는데 뭐가 그렇게 재밌는지 신나게 답하고 있더라고요. 일 년 가까이 되니까 남편 핸드폰만 봐도 집어 던지고 싶을 정도로 화가 많이 쌓여 있었어요. 그날도 저녁을 다 차려놓고 몇 번이나 밥 먹으라고 불렀는데도 핸드폰만 보며 낄낄대고 있더군요. 그래서 남편 핸드폰을 확 낚아채서 바닥에 내동댕이 쳐버렸죠. 지금 뭐 하는 짓이야? 아니, 순딩이는 어디 가고 어떻게 날이 갈수록 이렇게 포악한 아줌마가 돼가? 아줌마 되면 다 이렇게 변하냐? 뭐가 어쩌고 어째? 당신이야말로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어떻게 나 한번 쳐다보지도 않고 하루 종일 핸드폰만 보고 뭐 하는 거야? 평일엔 맨날 밤 열두 시 다 돼서 들어오고. 우리 같이 저녁 먹은 지가 몇 달 전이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우리가 지금 부부로 사는 거 맞아? 자기는 나보다 그놈의 모임이랑 사람들이 더 중요해? 아, 진짜. 내가 당신한테 말을 안 해서 그런데 요즘 회사 분위기가 뒤숭숭해. 잘리는 사람들도 많다고. 이럴 때일수록 상사들한테 잘 보이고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해야 살아남을 거 아니야. 내가 뭐 좋아서 맨날 그렇게 늦게까지 회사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줄 알아? 나도 피곤하고 힘들다고. 뭘 알지도 못하면서. 아무리 그래도 나한테는 신경 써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나 진짜 맨날 혼자 저녁에 밥 먹으면서 운 적도 있어. 너무 외롭고 서러워서. 자기 주려고 열심히 요리해놔도 맨날 나 혼자 먹고. 아, 진짜. 자기 성숙한 사람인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어린애같이 굴어? 그깟 밥 혼자 먹는다고 울 일이야? 우리 지금 연애하는 거 아니야. 이제 결혼했으니까 같이 도와가면서 사는 게 부부지. 내가 힘들다고 하면 도와줄 생각은 못할 망정. 오히려 저를 철없는 어린애 취급하고 세상 물정 모른다고 취급하는 남편 때문에 번번이 저만 울면서 끝나는 싸움이 계속되었어요. 아무리 서운하다고 말해도 남편은 전혀 이해를 하지 못하는 듯 했죠. 처음에는 진짜 회사 생활을 잘하려고 저러는 건가 싶어서 한동안은 그냥 터치를 안 하고 지냈는데요. 열이 확 뻗치는 일이 연달아 생겼습니다. 남편이 여느 날처럼 술에 취해서 들어왔길래 왠지 그날은 핸드폰을 좀 봐야겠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카톡을 열어봤더니 뭔 모임이며 그룹이 그렇게 많은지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그 중에서 촉이 쎄한 동기 모임을 봤더니 지들끼리 사진도 참 많이 찍었더라고요.
여자들이랑 옆에 착 붙어 앉아서 찍은 사진이며 심지어 얼굴을 마주대고 찍은 사진까지 있었고요. 다음엔 어디 가자, 어디가 맛있다더라 하면서 놀러갈 계획만 잔뜩 세우고 있더군요. 이게 진짜 회사 생활 잘하려고 억지로 하는 짓 맞나요? 지가 제일 나서서 술 먹자고 약속 잡고 있는데 말이죠. 그동안 남편을 이해하려고 하고 믿어보려고 했던 제 자신이 바보 멍청이처럼 느껴졌네요. 남편에 대한 믿음도 바닥이고 애정도 차갑게 식어가는 걸 느꼈죠. 이렇게 매일 울고불고 의심하며 살아야 되는지, 그냥 빨리 헤어져 버려야 하는지 하루에도 열두 번씩 이혼을 생각했고요. 그러던 와중에 심지어 회사 워크샵을 일박 이일로 간다면서 아주 신나서 짐을 싸고 있더라고요. 진짜 회사에서 워크샵 가는 거 맞아? 당신 친한 사람들끼리 작당해서 가는 거 아니야? 당신은 무슨 말을 그렇게 해? 그렇게 의심되면 회사 인사팀에 전화해서 물어봐. 아, 당신이 하도 의심하니까 내가 사진 찍어서 나중에 보내줄게. 됐지? 그렇게 그날 밤도 혼자 쓸쓸하게 티비만 보면서 보냈네요. 남편은 신나서 사진을 보내왔는데 여자와 남자들이 술잔을 앞에 놓고 아주 환하게 웃고 있더라고요. 저와 있을 때는 이젠 웃지도 않는 남편은 사진 속에서 누구보다 신나는 표정이었고요. 이른 저녁이면 온다던 남편은 밤 열 시가 다 되어가도록 오지 않았죠. 허한 마음에 산책이나 할까 하고 집 앞에 편의점으로 향했는데요. 그때 때마침 뭘 본 줄 아시겠나요? 남편이 어떤 여자랑 같이 택시에서 내리더라고요. 둘이 뭔 얘기를 하는지 아주 깔깔거리면서 말이죠. 그 꼴을 보자 진짜 뚜껑이 확 열렸어요. 그 길로 두 사람한테 달려갔죠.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이 여자는 뭐고? 퇴근하고 도대체 뭔 짓을 하고 다니는 건데? 남편이 당황한 얼굴로 옆에 여자한테 뭐라고 쑥덕대더니만 여자를 아주 다정하게도 옆으로 쓱 밀더니 가게 하더군요. 그 여자는 저를 보며 실실 웃으면서 고개를 까딱하고는 돌아서 가버리는 게 아니겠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여자를 쫓아가려는데 남편이 팔을 확 잡아채는 거예요. 남편놈은 저를 아주 죽일 듯이 노려보며 소리쳤더군요. 진짜 쪽팔리게 뭐하는 짓이야? 회사 동기란 말이야. 근데 지금 회사 사람 앞에서 내가 뭔 바람핀 것처럼 그딴 식으로 말을 해. 내가 동기 앞에서 뭐가 돼? 뭐? 동기라고?
왜 동기랑 집 앞에서 시시덕대면서 내리는데? 그리고 동기면 왜 나한테 소개도 안 하고 그냥 가는데? 내가 너무 쪽팔려서 그냥 빨리 도망치라고 그랬다 왜? 나 진짜 당신 이럴 때마다 너무 숨막히고 쪽팔려. 나를 좀 믿어줄 수 없어? 난 당신이랑 잘 살아보려고 더러워도 회사 생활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 모르겠어? 허구한 날 동기들이랑 술 먹고 놀러가고 여자들이랑 딱 붙어서 술 먹으러 다니고 그래야 유지되는 회사 생활이라면 그냥 때려쳐. 때려치고 다른 데 알아봐. 그 회사 정상 아니니까. 당신 다른 회사 구할 때까지 내가 먹여 살릴게. 됐어? 누가 들으면 뭔 전문직이라도 되는지 알겠네. 나보다 돈도 덜 벌면서 누굴 먹여 살린다 만다야. 암튼 오늘 일 때문에 동기들 사이에서 말 나오면 당신이 알아서 해. 아, 나 쪽팔려서 진짜. 남편놈은 저를 남겨두고 씩씩대면서 집으로 가버리더군요. 저도 너무 열받아서 그 길로 친구 집으로 갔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남편을 투명인간 대하듯이 사람 취급도 안 하니까 자기도 위기를 느꼈는지 음식을 사들고 칼퇴근하고 눈치를 보면서 살갑게 대하려고 하더라고요. 여보, 이제 그만 화 좀 풀어. 나도 동기들이랑 얘기해봤는데 내가 너무한 부분도 있었던 것 같아. 나도 이제 일찍 들어오려고 진짜 노력할게. 당신 연애 때랑 결혼하고 나서 너무 달라져서 나 진짜 너무 서러워. 연애 때는 나한테 그렇게 다정하더니 어떻게 하루아침에 사람이 돌변한 건지. 알았어. 내가 앞으로 당신한테만 다정하게 굴게. 이거 당신이 좋아하는 데서 사온 보쌈이야. 내일은 내가 당신이 좋아하는 그 빵 사올게. 이제 화 푸는 거지? 이때만 해도 그냥 엄청 다투고 힘들다는 생각이었지 이혼은 생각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냥 마음을 풀기로 하고 다시 남편과 잘 지내려고 노력을 했어요. 남편의 성격을 이해하고 어느 정도는 받아들이고 이해하려고 했죠. 그렇게 다시 잘 지내던 어느 날이었는데요. 빨래하려고 남편 셔츠를 세탁기에 넣는데 여자 향수 냄새가 확 풍기는 거예요. 그 냄새를 맡자마자 그동안 있었던 일들이 다시금 떠오르면서 쎄한 느낌이 들었어요. 그 셔츠를 일부러 빼놨다가 남편이 퇴근하고 오자마자 코에 들이밀었죠. 어이, 지금 뭐 하는 거야? 잘 지내다가 왜 또 시작이야? 이 냄새 뭐야? 난 향수 싫어해서 향수는 하나도 없는데 이건 누구 향수 냄새냐고.
너 진짜 무슨 의부증 아니야? 사무실 사람 향수 냄새겠지. 당신 이러는 거 진짜 무서워. 가뜩이나 회사 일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데 들어오자마자 이게 뭐하는 짓이야? 내가 아무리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해도 도저히 안 되겠어. 당신 앞으로 그놈의 모임이든 뭐든 다 나가지 마. 그리고 앞으로 밤 아홉 시 전에 집에 들어와. 난 더 이상 이렇게 당신 의심하면서 미친 사람처럼 살기 싫어. 그러니까 당신도 바뀌지 않으면 우린 이혼이야. 아, 내가 진짜 끝까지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사실 지금 회사가 좀 어려워서 내가 영업으로 팀을 옮겼어. 안 옮기면 그냥 다 잘라버린다는데 어쩌겠어. 어차피 앞으로 지방으로 출장도 많이 다녀야 될 것 같아서 더 이상은 숨길 수도 없겠네. 근데 그런 사람한테 아홉 시 전에 들어오라니? 당신은 내가 지금 얼마나 힘든지 알기나 해? 알기나 하고 맨날 의심이나 하고 그딴 소리나 하냐고. 아니, 무슨 회사가 구멍가게도 아니고 경력이 있는데 갑자기 영업으로 보낸다는 게 말이 돼? 내가 회사에 확인해봐. 참나, 회사에 전화를 한다고? 진짜 정신 나갔네. 그러다 당신 애 낳으면 애가 대학생 되어도 학교에 대신 전화해주는 그런 여자 되는 거야. 알아? 내가 그래도 가장인데 회사 사정 구구절절 말하기가 남자로서 부끄러웠어. 그래서 나 나름대로 회사 사람들하고 어울리면서 어떻게든 살아남으려고 노력한 거라고. 근데 그것도 몰라주고 맨날 이상한 의심이나 하고 진짜 억울하다고. 이런 말을 하면서 갑자기 넥타이를 잡아주면서 꺼이꺼이 울기 시작하는 거 있죠. 그 모습을 보고 있으니 남편이 진짜 힘든 상황인 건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남편을 그냥 지켜보기로 했네요. 회사 생활이 얼마나 힘든지 아냐면서 펑펑 우는 걸 보니 마음이 약해지더라고요. 지금 생각하면 계속 혼자 참으려고 했던 저야말로 제일 바보 천치가 아니었나 싶네요. 어쨌든 그렇게 울고불고 하는 걸 본 후로는 남편이 늦게 들어와도 잔소리를 안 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래도 여전히 제 속은 문드러졌고 결혼 이 년 차인데 매일 남편과 다투기만 하니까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지 후회가 되더군요. 그러던 차에 오랜만에 미나에게 연락이 와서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도 오래 만난 친구니까 그동안 남편 때문에 속상하고 답답했던 이야기를 다 털어놨죠. 거봐, 내가 결혼 신중하게 생각해보라고 말했잖아. 그땐 그렇게 내 욕했으면서 막상 살아보니까 아니다 싶지? 나도 결혼하기 전엔 이렇게 이혼할지 몰랐다. 다른 남자들도 다 이러는 거야? 아님 이 사람이 잘못된 거고 고쳐야 되는 거야? 남편이 날 사랑이나 하는 건지 나 진짜 모르겠어.
내가 너한테 확실히 말해줄게. 그냥 빨리 이혼해. 빠르면 빠를수록 좋아. 시간이 갈수록 너만 더 힘들어지는 거야. 아니다 싶으면 빨리 끝내고 새 인생 살아. 나처럼. 뭐 하러 이 좋은 인생 지지고 볶고 사니?
그래도 이혼이 그렇게 쉽니? 아직 이 년도 안 됐는데 서로 노력을 해보던지 해야지. 원래 신혼 때 많이 싸운다잖아. 아이가 생기면 남편도 달라지지 않을까?
어머, 너 벌써 아이 가질 생각도 해? 남편이 그 지경으로 구는데? 애 생기면 진짜 빼도 박도 못하는 거야. 내가 지금 보면 딱 봐도 딴 여자 있어. 그런 생각은 안 해봤어?
동기들이랑 회사 사람들이랑 너무 어울리는 건 있지만 그래도 바람은 아닐 것 같은데.
너 진짜 뭘 잘 모른다. 한번 남편 뒤를 캐봐. 내가 봤을 땐 백 퍼센트야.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애 없을 때 이혼해.
친구 말을 들으니까 진짜 제 인생이 너무 불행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결혼 전엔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취미생활도 하면서 즐겁게 살았었는데 왜 이렇게 된 건지 싶어서 말이죠. 지금은 남편과 싸우고 남편한테 신경을 곤두세우느라 하루하루가 피곤하고 불안할 뿐이었어요. 친구 말을 듣고 나자 남편이 진짜 바람이라도 피는 건 아닌지 의심이 들기 시작했고요. 그 와중에 남편은 지방으로 출장을 간다면서 일주일에 이틀씩 집에 안 들어오기 시작했거든요. 두 달 정도는 눈치를 보더니만 아무 소리도 하지 않으니까 그 다음부턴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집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리고 뭔 출장을 주말을 껴서 가나요? 또 일주일에 출장 간다고 나가길래 너무 열이 받아서 그날 저녁에 전화를 했죠. 전화를 안 받길래 지금부터 오 분 뒤에 영상통화를 걸 건데 안 받으면 너는 몹쓸 짓 하고 있는 걸로 알겠다고 무슨 일이 있어도 받으라고 통보 메시지를 보냈고요. 오 분 뒤에 영상통화하니까 길거리에서 전화를 받고 있더군요. 근데 여자의 감으로 무슨 분위기인지 느낌이 오잖아요. 어디 식당이나 술집에 있다가 길거리로 헐레벌떡 나온 느낌이 들더라고요. 한동안 잠잠하다 했더니 당신 또 병도 졌어? 지금 일하고 있는데 뭐한 짓이야? 오 분 어쩌고저쩌고 지금 협박해? 지금 아무리 봐도 일하는 것 같진 않은데 당신 지금 어딨어? 무슨 도시 어디에 있냐고. 그리고 지금 딱 봐도 술 먹거나 밥 먹고 있던 것 같은데 일요일에 뭔 일을 해? 여기 지금 창원이다, 창원. 너는 접대라는 것도 몰라? 영업직은 접대가 절반이야. 내가 지금 얼마나 거래처 비위 맞춰가면서 접대 중인지 당신이 알아? 힘들어 죽겠는데 뭔 의심이나 하고. 당신이 나 대신 일해볼래?
누군 일 안 해? 내가 당신보다 경력은 더 많아. 그러니까 그 회사 때려치고 딴 데 알아보라고. 내가 그동안 생활비 다 댄다니까? 그때였어요. 남편 옆에서 여자가 깔깔대며 웃는 소리가 들렸죠.